자, 우리 에스더 말씀을요, 이제, 어, 다음 주까지 묵상하게 되는데요. 에스더서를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보면요. 에스더서는, 어, 남유다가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당합니다. 물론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죠. 그로부터 약 백 년이 지난 시간, 백 년. 음, 그 사이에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이제 망하게 되고 없어집니다. 그리고 새로운 신흥 강국이 등장하는데 그게 바사와 메대예요. 바사와 메대라는 것은 바사라는 나라와 메대라는 나라가 둘이 연합한 나라예요. 두 나라가 그냥 손을 잡았다는 겁니다. 왜? 바벨론을 그냥 이 소수인 이 바사와 메대가 일 대일로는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서로 연합해가지고 힘을 모아서 바벨론을 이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는 메대 왕이, 어 이제 먼저 왕으로서 나라를 다 통치합니다. 그러다가 다리오 왕이라고, 다리오 왕이라고 이, 어, 다니엘 때에 이제 등장하는 왕이죠. 그, 그 왕이 이제 바사까지, 그 메대까지도 이제, 음, 전복시키고, 어, 바사의 제국을 이제 세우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의 아들, 그의 아들이 오늘 읽었던 아수에로 왕이에요. 그의 아들 때가 됐을 때에 이제 이 바사라는 나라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요, 어, 동쪽으로는 어디서부터? 인도로부터, 서남쪽으로는 어디까지? 구스까지. 구스면, 어, 애굽을 이야기합니다. 이집트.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중동의 전 지역을, 중앙아시아부터 해가지고 전 지역을, 어, 북아프리카까지 다 정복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바사가 세계사로 이야기하면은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 그러니까 대제국 페르시아 제국이 등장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대제국의 황제가 오늘 본문의 아수에로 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아수에로 왕이요, 자기, 자기 아버지 다리오 왕을 이제 대를 이어가지고 왕이 되고 나라가 어느 정도 안정기가 접어들고, 그리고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니까 왕으로서 자기가 지휘하고 이제 삼 년이 지났어요. 왕으로서의 어떤, 어, 입지도 이제는 안정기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잔치를 베풉니다. 그동안 정복 전쟁을 하면서 함께 싸웠던 장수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리고 각 지방, 지방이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이 지방은요, 각 나라, 어, 정복한 나라와 민족들을 이야기하겠죠. 음? 인도부터 시작해서 이집트까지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이 굴복당했을 거잖아요. 거기에 있는 고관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약 백이십칠 지방, 백이십칠 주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우리나라로 이야기하면 도라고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이제 한자리에 모여서, 어, 잔치를 베풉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왕이, 어, 이 잔치를 베푸는 데에 세 번, 세 종류의 잔치를 베푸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첫 번째는요, 금방 이야기했던 백이십칠 지방의, 어, 장수와 그리고 지방관들 그리고 고위관직들을 치하하기 위하여 먼저 잔치를 베푸는데, 어, 며칠 동안 베푸느냐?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 그의 영화로운 나라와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흑함을 나타내니라. 아멘. 지금 며칠 동안? 백팔십 동안. 백팔십 일이요. 며칠입니까, 여러분? 몇 개월입니까? 육 개월이에요, 육 개월. 육 개월 동안 계속해서 잔치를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음. 왜? 수년 동안, 수십 년 동안, 어? 정복전쟁한다고 힘들었던 장수들, 그리고 정복당해가지고 이렇게 자기에게 굴복하는 사람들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또 오늘 본문에서는 자기의 어떤 대단한 이 페르시아 나라가 얼만큼 위험 있는 나라인지를 또 뽐내기 위한, 어? 이중적인, 어, 모습으로 그렇게 잔치를 성대하게 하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도요, 어, 강대국일수록, 강대국일수록 어떤 행사를 하면요, 크게 합니다. 음, 미국이나 중국이나 또 그 외에 선진국이라 하고 이야기하는 나라들이 뭐 어떤 행사를 하면요, 깨재재하게 조그맣게 하지 않아요. 엄청나게 크게 합니다. 왜? 위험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나라는 이런 나라야 라고 만방에 보여주기 위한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이 아수에로 왕도 그런 또 다른 의도가 충분히 있는 잔치를 백팔십 일 동안 막 합니다. 자, 그러면요, 이렇게 잔치를 백팔십 일 동안 하면은 거기에 동참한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즐기기 때문에 좋고 행복하겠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어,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안 좋아하는 사람들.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그 지역에서 이 사람들을 맞이해가지고 잔치를, 어, 이렇게 돕는 백성들은 싫어하잖아요. 백성들은. 어, 얼마나 처음에는 왕이 하자고 하니까 뭐 하루 이틀 한 달까지는 뭐 봐줄 수 있지만은 그게 두 달이 되고 세, 석 달이 되고 여섯 달 동안 수종을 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 이 아수르 왕은요, 이 잔치가 백팔십 일 동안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자기와 함께 자기의 어떤 뜻에 복종해서 함께 잔치를 도왔던 백성들을 또 치하하는, 위로하고 격려하는 잔치를 또 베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기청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아멘. 이 날이 지났다는 것은요, 어떤 날이 지났다? 백팔십 일 동안의 잔치가 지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청간의 백성이에요. 높고 낮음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수산성에 있는 모든 국민들은, 백성들은 다 이 잔치에 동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백팔십 일 동안 수고했다고 또 위로하고 격려하고 서로 그렇게, 어, 화합을 다지는 시간이죠. 그런데 그 잔치 시간대만큼은 귀천이 없기 때문에 오늘 보면 칠 절 팔 절 말씀에 보니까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음, 야, 니는 이 참석한 것만 해도 감지덕지인 줄 알아라. 그냥 가가지고 그냥, 어, 니 먹을 거 알아서 먹고 그냥 그래 참석하다가 그냥 가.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금잔으로 마시고, 이 금잔, 지금도 금잔으로 먹는다면은 엄청나게 귀한 건데, 이 당시에 금으로 뭘 먹는다는 것은 왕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어, 대접들이고, 그리고 식사 자리잖아요. 잔의 모양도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었다. 그리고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했다라고 하면서 편하게, 어, 귀천을 따지지 않고 편안하게 즐겁게 자유롭게 그렇게 참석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뭐 지금은 뭐 축제 잔치하면은 우리가 편안하게 할 수 있지만은 이 당시에는요 귀천이 있었잖아요. 음, 주인과 종이 있었던 시대입니다. 높고 낮음이 있었던 시대입니다. 빈부가 분명히 나눠지는 시대였어요. 그렇지만은 왕은 일주일만큼은, 이 뜰에서 잔치하는 사람들만큼은 높고 낮음이 없다. 귀천이 없다. 모두가 다 내 백성이니까 함께 다 먹고 즐기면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화합을 도모하자 라며 이렇게 잔치를 배설합니다. 이렇게만 끝나는 잔치가 아니었어요. 이 당시에 뭐 페르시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음. 사람으로서 인정받지 못하는 또 한 종류의, 어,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룹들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여자들이었어요. 여자들은요, 애 낳는 기계 정도로만 취급당하는 시대였죠. 그래서 구절 말씀을 보니까 또 다른 잔치가 있었습니다. 왕후 와스디에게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또 배설하게 합니다. 남자들과 완전히 또 다르게, 어, 자기들만 편안하게, 어, 눈치 보지 않고 잔치를 배설할 수 있도록 이렇게 호의를 베푸는 것을 보게 되죠. 아, 이것이 지금 아수에, 아하수에로 왕이 일 장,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자기가, 어, 이제 모든 이들을 치하하며 또 자기의 어떤 위엄과 또 나라의 부를 자랑하기 위하여 배설하는 세 종류의 잔치였습니다. 오늘 본문만 쭉 읽어보면요, 이 잔치가요, 의미가 있고 또 이 잔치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한 잔치였기 때문에 얼마나 좋은 잔치인지 몰라요. 하지만 이 잔치를 통하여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뭐냐? 따라하겠습니다. 이 땅에 잔치는 완벽하지 않다. 아무리 왕이, 어, 사람들을 배려하고 높고 낮음이 없이 남녀가 없이 수고한 모든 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확 도모하는 잔치였지만은 이 잔치에 엄청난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요, 어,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은 십 절 말씀에 왕이 칠 일, 제칠 일에 라고 돼 있죠. 이 제칠 일은 이제 자기 수산성의 어떤 국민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는 마지막 칠 일째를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 칠 일이 끝나면 잔치가 끝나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이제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어? 백팔십 일 동안 막 이렇게 잔치에 참석하였고 칠 일 동안 또다시 또 잔치를 참석했던 왕이요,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어, 대성공적으로 잔치가 이제 막을 내리게 될 것이고, 그리고 자기의 위엄과 영광이 전 세계에 이제 쭉 알려지게 되니까 얼마나 뿌듯하고 기분 좋겠습니까? 그러는 중에 치기가 쭉 올라와가지고 이제 중흥이 일어났어 라고 보면 돼 있죠. 이제 자기가 그 치기에, 어, 한 가지 명령을 내립니다. 그 명령이 뭡니까? 자기 왕후를 불러라 라고 하죠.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 왕후 와사디를, 와사디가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라고 합니다. 왕비로서, 어, 이렇게 그가 딱 준비해야 될 모든 옷을 딱 채비해가지고 그렇게, 어, 왕 앞에 나오라 라고 명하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와사디가 너무 아름다운 왕비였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자랑하고 싶었어. 남자들은요, 어, 그렇잖아요. 자기 부인을 이렇게, 어, 자랑하고 싶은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부인을, 어, 만백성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딱 채배해가지고 나오시오 라고 했는데, 문제는 이 와사디가요, 그 순종해가지고 와서 인사하고 또 왕을 기쁘게 이렇게, 어, 딱 이렇게 의중을 딱 받들어가지고 해주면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십이 절 말씀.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했다. 안 간 거예요, 안 간 거. 왕이 오라 하는데도 안 오는 것도 문제지만은 오지 말라고, 어, 오라고 말 안 했는데도 가는 것도 문제거든요. 그 왕의 명령에 오고 가고 하는 것이 사람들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왕후가 안 왔어요. 왕이 엄청 열받았죠. 음. 아니 감히 왕명을 어겨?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제 현자들과 의논합니다. 법대로 하자. 어, 우리, 어, 나라의 법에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왕이 명했는데 오지 않은 거, 왕명을 어긴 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그래서 이렇게 고관 대신들에게 지혜를 구하니까, 어, 신하들이 뭐라 이야기합니까? 왕이요. 이거는 그냥, 음, 왕비가 왕의 명령을 어긴 건 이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 이거는요, 엄청나게 잘못한 죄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왕후를 어떻게 하자? 폐위시켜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폐위시켜야 된다. 왜? 이 안 좋은 모습이 본보기가 되어서 이 땅에, 이 땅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정복당하고 있는 모든 나라의 여자들이 다 지아비를 어떻게 여긴다? 업신여기게 된다. 업신여긴다. 황제 중에 황제인 말도, 어, 와사디가 무시해버리면 다른 나라의 여자들, 다른 백성들도, 어, 자기 남편을 무시하게 되면은 기강이 흔들린다. 그러니 본보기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와사디를 폐위시키고, 어, 새로운 젊은 여자를 그 왕후 자리를, 어, 앉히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들은 왕과 신하들이, 어, 옳게 여겨가지고 이제 왕후를 폐위시키고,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은 이 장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새로운 왕후를 뽑게 되죠. 그 새로운 왕후가 누가 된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스더, 에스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뭐 에스더 이야기까지는 갈 필요가 없이 오늘 본문에서 자, 기분 좋았잖아요. 기분 좋게 백팔십 일 동안 자기와 함께 전장에서 누렸던 장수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리고 또 사람들을 이제 치유하고 또 화합을 도모하는 거 얼마나 좋았습니까? 완벽한 잔치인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완벽한 잔치 가운데에 와사디라는 한 여인이 폐위를 당하고, 그로 인하여서 갈등이 생기고, 그로 인하여서 또 어떤, 어, 가정이 불화가 일어나고, 또, 어, 여러 가지, 어, 분위기가 엉망이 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결국은 이 땅의 잔치는요, 아무리 완벽하게 잔치를 또 축제를 만든다 할지라도 완벽한 잔치와 축제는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것은 잔치뿐만 아니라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왜요? 완전하지 못한 세상을 어리석은 인간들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죄인된 인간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이 아무리 완벽하다고 이야기한들 완벽하지 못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는 완벽한 잔치가 없지만은 완벽한 잔치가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깨워 주십니다. 자, 이 땅에 존재하는 잔치들 중에서 제일, 제일 아름답고 화려하고 기뻐하고 축복하는 잔치가 어떤 잔치일까요? 여러분들이, 어, 참석했던 잔치 중에서 제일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축복스러운 잔치는 어떤 잔치였습니까? 인생을 살아갈 때에 제일 아름답고 멋진 잔치는 제가 생각할 때는 결혼 잔치인 것 같아요. 결혼 잔치. 음. 다른 잔치들도 많죠. 뭐 돌잔치, 또 회갑잔치, 또 무엇을 기념하는 잔치, 뭐 잔치들도 많지만은 결혼보다 더 숭고하고 아름답고 또 화려하고 멋지고, 어, 경건한 잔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에, 성경에 이 잔치에 대해서 비유를 들 때에 결혼 잔치를 많이 비유를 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요, 이 땅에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에 기적을 베푸신 장소가 어딘지 아십니까? 어딜까요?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은 가나라는 동네에 이제 계셨는데 그곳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 어떤 잔치가 있었느냐? 바로 혼인잔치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자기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그리고 함께 하기로 이제 자기를 쫓는 제자들과 함께 그 잔치에 청함을 받아서 예수님께서 가시게 되죠. 그런데 그렇게 흥겨운 잔치에 문제가 발생해요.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바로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이제 잔치를 폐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참 무르익는 데에 중간에 뚝 끊겨버리면은 뭔가 아쉽고 분위기가 삭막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어, 집례하는, 어, 이게 그 장이 이렇게 야, 큰일 났다. 이 포도주가 떨어져 어떡하지? 그때의 이 소식을 들은 그의 어머니, 어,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가 어, 종들을 부르죠. 내 아들 예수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그대로 순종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까? 여자여, 이때 여자는 어, 존칭어입니다. 어머니, 저는 아직 때가 안 되었습니다. 저한테 그걸 이야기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거부하지만은 이제 표적을 보여줍니다. 그 종들에게 물을 길러서 준비되어 있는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렇게 물을 채웠는데 채워진 그 물이 무엇으로 바뀌었더라? 포도주로 바뀌었더라. 그러니까 회당장이요, 깜짝 놀랍니다. 아니, 이때까지 먹어본 포도주보다 어, 이 포도주가 어, 더 일품이다 하면서, 보통 사람들은 좋은 거 내고 나중에 시기가 올라오면 안 좋은 포도를 내는데 어떻게 어, 이 포도주를 이렇게 어, 이제서 냈냐 하면서 호들갑을 떠면서 포도주를 칭찬하더라라는 거죠. 왜 예수님께서요, 어, 많은 기적들을 베푸시는 데에 첫 번째 기적을 굳이 혼인잔치에서 베-, 베풀었을까요? 그 혼인잔치라는 의미가 우리에게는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혼인잔치에 대한 비유를, 어, 종종 말씀하셨죠. 특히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요, 이 혼인잔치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신부예요. 예수님은 신랑입니다. 마치 신랑과 신부가 함께하는 그 혼인잔치와 같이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함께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는 것을 이 혼인잔치 비유를 통하여 말씀하시죠. 이 혼인잔치는 나아가서는 나중에 천국잔치로 우리가, 어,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천국잔치, 여러분, 그곳은요, 가장 완벽한 잔치가 준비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잔치는요, 눈물과 아픔과 걱정과 근심이 없는 잔치입니다. 누가 실수하거나 무엇이 부족하거나 또 무엇으로 인하여서 탓하는 잔치가 아니에요. 오늘 아하수에로 왕이 가장 완벽한 잔치를 준비하였던 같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가장 완벽한 잔치를 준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잔치에 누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청함을 받았다고 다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천국 잔치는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의 복이 있는 잔치입니다. 요한계시록 우리가 수요일마다 지금 묵상하고 있는데요. 요한계시록의 메시지가 뭘까요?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한 가지입니다. 이 땅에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환난과 역경과 어려움과 고난이 당한다 할지라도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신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고 견뎌내어라. 그리고 이기는 자에게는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보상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메시지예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소망, 그 소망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즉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에요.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여러 비유들, 환상들이 있는데 특히 이 사도 요한이 제일 처음에 봤던 환상 중에 한 가지가 뭡니까? 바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두루마기를 들고 계시는 거예요. 이 두루마기는 앞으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메시지입니다. 거기에는요, 일곱 인이 있어서 일곱 인, 일곱 도장이 찍혀 있는데 그 도장을 하나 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어, 앞으로 어떻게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를 보여주셔요. 그런데요, 첫 번째, 첫 번째 인을 뗄 때에 어떤 일, 일들이 일어납니까? 흰 말을 탄 자가 나타나는데에 그가 어, 면류관을 가지고 뭐라고 외칩니까? 이기고 또 이기, 이기려고 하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은요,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끝까지 이기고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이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주시겠다라고 먼저 선행적으로 어, 이 어, 첫 번째 인을 떼는 것과 동시에 알려주면서 요한계시록이 전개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고보서도요, 비슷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시련을 견뎌내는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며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어떤 시련과 역경을, 역경을 이겨낸 자에게 주시는 선물을 말씀하고 있죠. 요한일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겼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없다라고 하며 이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이 은혜가 무엇으로부터 시작된다? 바로 믿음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주님께서 천국잔치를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천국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입니다. 그 청함을 받은 자로서 거기에 참석하여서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키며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원하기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한 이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영적 전쟁은 계속해서 치열하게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환난과 핍박과 역경과 시련과 고통과 아픔이 우리를 은습해 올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 앞에서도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주를 향한 우리의 믿음, 그 믿음을 확고하게 이기, 붙잡아서 이기는 자의 믿음을 지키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반드시 천국에 입성하여서 완벽한 천국의 잔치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원하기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천국 잔치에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잔치는 아무리 완벽하게 준비한다 할지라도 완벽하지 못하지만 하늘에 준비되어 있는 잔치는 완벽한 잔치입니다. 부족함이 없고 또 실수하거나 모자람이 없는 완벽한 잔치임을 알 때에 하나님이여, 우리 말씀과은혜교회 성도들이 그 완벽한 천국 잔치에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믿음을 가지고 그 잔치에 참석할 수 있도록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흔들리지 아니하고 변질되지 아니하고 또 배반 배신하지 아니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지켜주시고 반드시 마지막 때에 천국에 입성하여 영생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은혜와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이 장입니다. 사백구십이 장 찬양 드리면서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 세, 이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사.